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역회전 적응 기본 랠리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롱 핌플 러버 전형과 처음 경기했을 때 힘든 것이 바로 이 상회전과 하회전이 반대로 먹는 역회전 때문인데, 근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기본 랠리 방법을 알고 좀 연습하면 바로 적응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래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고 특히 롱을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기본 랠리가 롱 핌플 전형을 상대하는 첫걸음이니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먼저 스윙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데, 스윙 연습 방법은 이제 요것도 순서가 있어요. 자, 맨 처음에 이제 쇼트를 먼저 하시고요. 쇼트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카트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때 스피드를 빨리 하지 마시고 이제 천천히 하시는데, 이제 쇼트 할 때도 오른발이 들어왔다가 이렇게 나가시고요. 카트하고 하고 쇼트, 카트 요걸 먼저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포핸드 한번 치시고 카트 한번, 포핸드 한번 치시고 카트 한번, 요걸 이제 쭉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카트하고 쇼트하고 카트하고 쇼트하고 카트하고 포핸드 치고 카트하고 포핸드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랠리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요 단계가 되시면, 자, 보세요. 쇼트하고 카트하고, 그죠? 그죠? 자, 카트하고 한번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스윙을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 백핸드 랠리 위주로 먼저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클럽에 롱 핌플 사용자가 있으면 일단 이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데, 만약에 없다면, 클럽에 롱 핌플 사용자가 없다면, 요즘 이제 수도권이나 이런 데 보면은 워낙에 롱 핌플 사용자들이 많으니까 이제 코치 선생님들이 레슨할 때 이렇게 그 롱 핌플 적응 레슨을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한테 한번 부탁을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적응 연습을 이제 레슨할 때 뭐 한 2, 3분씩만 해서 한두 달만 하셔도 요거는 바로 적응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백핸드 랠리 위주로 이제 처음에 연습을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라켓 높이하고 각도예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렇게 백스윙 할 때 라켓 숙이시는 분들 좀 많고 습관적으로 이렇게 라켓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 높이하고 여기 라켓 높이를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라켓 각도도 너무 숙이시면 안 됩니다. 왜? 상회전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양이 여러분들이 이 랠리 연습하실 때, 특히 랠리 할 때는 이제 카트량이 많지 않고, 그리고 역시 그 롱 핌플 상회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숙이시면 랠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각도를 그렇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타점은 여러분들이 이제 쇼트로 보낼 때는 아무래도 약간 상회전이 먹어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좀 빨리 잡아서 이렇게 치지 말고 가볍게 이렇게 밀어준다는 기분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트 할 때는 이 롱 핌플 러버가 이제 역회전으로 카트 들어오면은 의외로 볼이 그 평면 러버하고 같은 세기라 할지라도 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되다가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여유를 잡고 부드럽게 이렇게 밀어줘야 된다는 거, 요 정도까지는 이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랠리 연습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상호 간에 박자가 맞아야 돼요. 그래서 롱 핌플 러버도 이제 한 번이라도 더 넘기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도 뭐 카트를 갑자기 탁 찍는다든지 이걸로 빵 친다든지 그러면 상호 랠리가 안 되고 연습이 안 되겠죠. 서로 짜증만 나니까 그때는 이제 보스 카트라든지 이 쇼트를 거의 일정한 세기로 해서 보내려고 노력을 하시고, 롱 핌플 사용자 역시 이거를 갖다 막 강하게 치거나 뭐 이렇게 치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상호 간의 힘 조절 연습도 하면서 이 랠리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이 적정 세기로 해서 계속 랠리가 이어지도록, 그래서 최소한 랠리할 때 7번이나 10번 정도는 랠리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위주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잔발로 위치를 잡으면서 항상 오른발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제 연습하는 게 좋다. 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롱 핌플 러버를 상대할 때 롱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공이 진행하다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렇게 보이는데 치려고 해서 평소대로 치려고 하면 공이 안 나오니까 막 네트에 막 걸리고 어떨 땐 날라고 하고 하는 이유가 이게 기본적인 변화도 있지만 공이 생각보다 오다 안 오다가 뚝뚝 떨어져서 그런 거고, 어떨 땐 공이 날아가고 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전진 스텝까지 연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되시면 이제 포사이드까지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한테 이제 포사이드도 한번 줘달라고, 보내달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쇼트로 했으면 와서 카트로 보내고, 그죠? 카트로 보내면 그 다음에 또 오면 또 올 거 아닙니까? 쇼트, 카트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고요. 이걸 계속 교차해서 연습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포사이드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요걸 조금 나중 문제예요. 일단 백핸드 랠리가 우선 되고, 그 다음에 완전히 이게 감을 잡은 상태에서 포사이드를 조금씩 가미해서 이제 연습하시면 된다 정도까지 알아두시고요. 그러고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연습을 통해서 이제 기본 랠리를 아시잖아요. 기본 랠리를 아시면은 그 다음에 롱을 상대했을 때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왜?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이 아, 회전이 반대로 오니까 이거 반대로 하면 돼, 이걸 아시는데 롱만 만나면 당황스럽고 해갖고 이거를 너무 늦게 잡아갖고 붕붕 떠가서 막 계속 상대방한테 공격 허용하는 거 저 실제 이제 대회 벤치 보러 많이 다니니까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랠리 연습을 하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공이 내려올 때 하면 안 되고 적극적으로 쇼트 같은 거 한 박자 빠르게 이렇게 해서 밀어서 계속 꾸준하게 연습을 하시면은 이거는 아주 단순하고 제가 이제 밑에 연습 동영상까지 올렸으니까 그걸 보시고 연습하시면 바로 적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제 실제 게임에 가면은 롱 역시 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사용하는 뭐 타법도 뭐 굉장히 다양하고, 가령에 똑같은 타법을 가르친다 하더라도 제가 여기서 뭐 롱 핌플 레슨을 해보면은 뭐 10이면 10, 50이면 50명 뭐 사용 방법이 다 각자 그 신체적 여건이나 성격 뭐 그런 거에 맞게 또 변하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아무리 특이하게 치고 막 이상하게 치고 막 그래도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은 역회전 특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찍거나 뭐 이렇게 막 찍기, 카트를 찍기 전에 이렇게 치기 전에는 보통적인 롱타법에서는 역회전 특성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준적으로 카트를 기준으로 해서 기준점을 삼으시고 그 다음 공은 역회전으로 넘어온다는 것을 알고 대응하시면 돼요. 다음, 그 공이 슬로우로, 그러니까 블록 주저전 같은 경우는 뭐 끈질기게 랠리를 할 것이고 푸시형 같은 경우는 막 스피드하게 쭉쭉쭉 가르지 않습니까? 그럼 공이 빨라서 막 이거 어떻게 할 수, 그게 아니라 공이 아무리 빨라도 여러분들이 카트를 주고 그 사람이 짧게 끊어치는 푸시 같은 걸로 스피드하게 밀었다 하더라도 그 상회전이 먹어 들어오는 건 똑같기 때문에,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하회전 양에 따라서 그 상회전 양이 결정된다고 그랬죠. 너클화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카트를 조금 더 주면 되니까 그거를 빨리 앞에 와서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니까 기본 랠리 하듯이 여러분들이 기본 이제 카트 보내고 오면은 이렇게 툭 친다고 그랬죠. 그게 기본 랠리인데 그거를 빨리 가서 탁 하고 치면은 얼마든지 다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접근하기까지가 이제 시간이 걸리는데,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구장에 정 롱이 없으면 제가 누누이, 이 얘기는 누누이 이제 아마 강조하는데, 막 다니시면서, 왜 저희 클럽에는 이제 롱이 많으니까 아무 상관없는데, 그래서 요즘 이제 외부에서 이제 막 와서 롱 적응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냥 그 클럽에 에서만 이렇게 안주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 내가 시합도 나가서 좀 다양한 전형도 상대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특히 롱을 극복하고 싶으면은, 롱을 극복하고자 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롱하고 많이 치는 것, 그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이론으로만 알고 있어도 실제 롱을 안 만나면 그 사람마다 치는 방법이 다 다르니까, 아무리 내가 아우 기본은 역회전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더라도 막 당황스럽고 그 극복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제 이 기본 랠리 방법을 이제 연습을 하시면서 한번 자신 있게 실제 롱 핌플 러버와 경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랠리로 버틸 수 있는 능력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